먼저 제가 이 cryptocurrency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은 두 문장 정도로 말씀드리죠. 저는 cryptocurrency의 문제는 하기 싫다고 안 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이미 그런 시대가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더 규제를 풀고 더 자유롭게 currency의 중심적인 국가가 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결국은 뭐 현물 ETF 같은 거 비롯해서 규제들을 최대한 많이 풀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Cryptocurrency가 매력적인 거는 통제하는 중앙기관이 없다는 점이잖아요. 결국 규제를 하고 싶어도 규제는 잘 안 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발전하고 우리나라가 잠재력이 있는 거는 디지털 literacy가 정말 강하다는 데 있잖아요. 그게 젊은 분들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죠. 그 디지털 literacy의 역량을 충분히 창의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건 정부 입장은 하나입니다. 규제를 안 하는 거. 그리고 규제를 해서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분야이기만 하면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규제해도 안 될 겁니다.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가상자산 과세를 하려고 했었잖아요. 그 법은 나와 있었고 밀어붙이려고 했는데 제가 국민의힘 당대표 때 강력하게 이건 안 된다라고 했고 결국은 여러분들을 비롯한 많은 여론에 떠밀려서 민주당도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 유예를 했죠. 저는